트로트 음악 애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로트 뉴스 이백사십칠 저녁 뉴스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며 함께 해주세요. 오늘의 중심 이슈, 가수 황영웅을 둘러싼 최신 흐름과 팬덤의 움직임, 무대 밖 이야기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이어진 전국 투어 오빠가 돌아왔다의 마지막 장면이 서울 앙코르가 아니라 부산에서 닫힌다는 설정은 겉으로는 일정표의 끝일 뿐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꽤 영리한 선택처럼 보입니다. 많은 팬들이 자연스럽게 묻습니다. 왜 서울에서 한 번 더 크게 터뜨리지 않고 굳이 부산을 피날레로 찍었을까? 저는 이 질문의 답이 단 하나의 이유로 설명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투어라는 건 단순히 도시를 이동하며 공연을 반복하는 행사가 아니라 가수의 이미지와 팬덤의 결속, 그리고 다음 시즌의 방향성을 한 번에 설계하는 긴 서사이기 때문입니다. 부산 피날레는 그 서사의 마지막 문장으로 끝을 말하는 동시에 다음을 예고하는 장치로 기능합니다. 먼저 부산은 전국 투어에서 가장 상징적인 마무리 도시 중 하나입니다. 한국 공연 시장에서 서울이 시작이라면 부산은 종종 완성입니다. 물론 모든 투어가 그렇진 않지만 주요 도시를 순회한 뒤 마지막에 부산으로 내려가며 대단원을 꾸미는 흐름은 꽤 익숙합니다. 왜냐하면 부산은 단순한 지역 도시가 아니라 제이의 대도시라는 상징성과 서울과는 다른 관객의 에너지, 그리고 원정 관람을 결심하게 만드는 여행의 분위기가 겹치기 때문입니다. 서울 앙코르는 규모 면에서 편하지만 부산 피날레는 결심면에서 더 강합니다. 서울은 또 갈까가 싶고 부산은 이건 반드시 가야 한다가 됩니다. 이 차이가 피날레의 공기를 바꿉니다. 관객의 표정이 다르고 박수의 밀도가 다르고 공연 후 남는 이야기의 질이 다릅니다. 부산을 마지막으로 선택했다는 건 단순히 더 큰 무대를 고른 게 아니라 더 강한 감정을 고른 선택이라고 느껴집니다. 둘째로 황영웅에게 부산은 심리적 홈그라운드에 가깝습니다. 고향 울산과 인접한 영남권은 지리적으로 가까워서 접근성이 뛰어날 뿐 아니라 팬덤의 결속이 두텁게 형성되는 지역적 기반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단순히 고향 근처라서 좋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투어의 마지막은 가장 안정적인 곳에서 끝내야 합니다. 변수가 적고 관객의 호응이 예측 가능하며 무엇보다 무대 위 사람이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끝을 완주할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서울 앙코르는 화려하지만 동시에 평가의 장이기도 합니다. 반면 영남권의 결집은 응원에 더 가깝습니다. 피날레는 평가보다 감사가 중심이어야 하는데 부산은 그 정서가 맞아떨어집니다. 잘했다를 듣는 자리라기보다 고맙다를 전하는 자리로서 부산이 더 적합하다는 판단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로, 투어를 사 개월 가까이 끌고 오면 마지막 공연은 체력과 감정이 동시에 소진되는 구간입니다. 이때 마지막 무대를 어디로 두느냐는 기획의 문제가 아니라 운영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서울 앙코르는 관객 수와 화제 성면에서 욕심이 나는 카드지만 동시에 리허설과 방송 스케줄, 미디어 노출까지 얽히며 부담이 커집니다. 반대로 부산을 마지막으로 잡으면 집중과 몰입이 가능합니다. 여행을 동반한 팬들의 원정이 자연스럽게 이벤트가 되고 마지막이니까 라는 이유만으로도 콘텐츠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팬들은 부산을 가기 위해 휴가를 내고 숙소를 잡고 그 과정 자체가 기억이 됩니다. 투어의 마지막을 서울에서 한 번 더 반복하는 것보다 부산에서 한 번에 정리해버리는 편이 더 선명한 엔딩이 됩니다. 공연은 횟수가 늘수록 감동이 커지기도 하지만 동시에 희석될 수도 있습니다. 피날레는 선명해야 합니다. 부산은 선명해질 수 있는 도시입니다. 넷째로, 시기적 의미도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한 시즌을 정리한다는 뉘앙스는 팬덤에게 매우 강한 메시지를 줍니다. 올해 정말 고생했고 우리 여기서 한번 모아 끝내자라는 선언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달력의 디테일보다도 심리적 시즌감입니다. 팬덤은 실제로 연말연초를 한 묶음으로 기억합니다. 투어가 그 시기에 걸쳐 있으면 마지막 공연은 자연스럽게 결산이 됩니다. 결산은 감정의 총합을 터뜨리는 형태로 폭발력이 생깁니다. 그런 의미에서 부산 피날레는 단지 마지막 공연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하반기부터 쌓여온 서사의 결산장, 그리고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 문턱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로, 저는 이 선택이 팬덤 운영 관점에서도 꽤 전략적이라고 봅니다. 서울 앙코르는 대중 확장에는 유리하지만 팬덤 결속의 상징이 되기에는 상대적으로 흔한 방식입니다. 반면 부산 피날레는 우리가 끝까지 함께 갔다라는 공동체 경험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영남권 팬덤의 결집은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팬덤은 지역 기반의 조직력에서 힘을 얻고 그 힘이 전국으로 확산될 때 지속성을 가집니다.
부산에서의 피날레는 그 지역 기반의 열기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제스처처럼 읽힙니다. 팬들은 자신들이 중심에 서 있다는 감각을 얻고 그 감각은 다음 활동의 동원력으로 이어집니다. 피날레는 다음 시즌의 연료를 채우는 자리이기도 하니까요. 여섯째로 부산이라는 공간이 주는 무대 언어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부산은 바다의 도시이고 마지막이라는 단어와 잘 맞습니다. 끝이란 단어는 종종 고요하고 쓸쓸하게 느껴지는데 바다는 그 감정을 웅장하게 바꿔줍니다. 끝났어가 아니라 다녀왔어로 바뀝니다. 투어 제목이 오빠가 돌아왔다라면 마지막은 돌아옴의 완결이 되어야 합니다. 돌아옴은 결국 자기 자리로의 복귀이고 그 자리의 감각을 가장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곳이 고향 근처의 큰 도시, 즉 부산일 수 있습니다. 서울은 출발점의 의미가 강하고 부산은 귀환점의 의미가 강합니다. 저는 이 감정의 구조가 투어의 이야기와 잘 맞아떨어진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한 가지 짚고 싶은 점은 서울 앙코르를 포기했다고 해서 서울을 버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부산을 피날레로 두는 순간 서울 앙코르는 언젠가 더 큰 카드로 남습니다. 즉, 당장의 확장보다 서사의 설계를 택한 셈입니다. 계속해서 무언가를 더 얻는 방식이 아니라 딱 끊어주는 방식이 브랜드를 더 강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팬덤은 반복보다 결론을 좋아합니다. 결론이 있어야 다음 이야기를 기다릴 수 있으니까요. 부산 피날레는 결론을 만들어주고 결론이 생기면 다음 챕터의 시작이 더 기대됩니다. 결국 저는 황영웅이 서울 앙코르 대신 부산 피날레를 선택한 이유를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첫째, 전국 투어의 대미를 장식할 상징성이 부산에 있다. 둘째, 울산과 인접한 영남권의 두터운 결집이 피날레에 필요한 감정적 안정과 폭발력을 제공한다. 셋째, 시즌을 정리하는 시기감이 팬덤의 몰입을 극대화한다. 넷째, 반복적 앙코르보다 선명한 엔딩을 통해 브랜드 서사를 강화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산은 끝을 말하면서도 동시에 다음 시작의 버튼을 누를 수 있는 도시다. 그래서 이번 부산 공연은 마지막이라서 중요한 게 아니라 마지막을 마지막답게 만들 수 있어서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황영웅의 전국 투어 오빠가 돌아왔다가 만들어낸 성적표는 숫자만 봐도 꽤 웃음이 나옵니다. 서울에서 시작해 여덟 개 도시를 돌며 무대를 완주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프로의 체력과 팬덤의 동원력을 동시에 증명한 기록이니까요. 게다가 마지막을 부산 피날레로 딱 찍어버린 선택은 단순히 공연을 더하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완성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관객 입장에선 또 한다 보다 끝까지 함께했다가 훨씬 짜릿하거든요. 이 투어로 황영웅은 라이브 안정감, 지역 팬덤 결집력, 시즌을 정리하는 상징성까지 한 번에 챙겼고 그 결과 팬들에게 남은 가치는 명확합니다. 첫째, 믿고 가는 무대라는 신뢰. 둘째, 우리 팬덤은 실제로 움직인다는 자부심. 셋째, 지역을 넘어 하나로 모였다는 공동체 경험. 결국 팬들은 노래만 소비한 게 아니라 같이 완주한 기억을 얻었습니다. 그 기억이야말로 한국 팬들에게 가장 강력한 팬심의 자산이 됩니다. 트로트 뉴스 이백사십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황영웅 부산 피날레 어떤 장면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시면 저희가 다음 콘텐츠에 꼭 반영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따뜻한 응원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빠르고 재미있는 트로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걸어가요.